원장님, 엘라스티꿈이 관심을 받게 된 배경이 궁금합니다.
엘라스티꿈이라는 거가 이제 리프팅 하는 데 쓰는 실로 사용하는 그런 수술법인데요. 종래 실로 하는 리프팅이 효과가 굉장히 없었어요. 지금도 그걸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자꾸 설명하지만 원래 초창기는 이 실에다가 이렇게 가시를 만들었어요. 이것이 러시아 사람들이 한 15년 됐는데 이런 가시 달린 실, 돌기실이죠. 사실 이거보다 훨씬 더 작아요. 그래가지고 이것을 머리카락 속에다 절개를 넣어서 안 보이는 데다가 실을 한 서너 가닥 넣고 당기니까 이 까칠까칠하니까 이것이 올라가니까 리프팅이 됐어요. 그렇지만 이것이 오래 못 가고 이것이 이 돌기가 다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견디지를 못하죠. 그래서 이것이 너무 돌기가 약하다고 생각해서 다음에 개발된 것이 돌기를 크게 이런 식으로 만든 거. 미국에서 만들었죠. 그 다음에 이거 실루에트 리프트라고 그래서 한때 유행했어요. 이것도. 근데 이것도 뭐가 문제냐면 이것이 다 무너져 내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이 one way로 넣으면 다 무너져요. 그래서 이것이 효과가 없다. 그래서 이제 엘라스티꿈이라는 것은 이것이 한 10가닥, 20가닥 넣어도 소용없으니까 머리카락 속에다 두 군데 절개를 넣어서 이렇게 삼각으로 당기는 거예요. 두 개를 넣기도 하고. 그러니까 이것이 이렇게 실이 걸려주죠. 이렇게요. 그래서 이거보다는 효과가 있다. 그래서 이것이 각광을 받게 된 거죠. 이태리 의사가 개발한 거고요.
엘라스티꿈이 팔자주름 개선 효과가 다른 리프팅보다 우수한가요?
그러니까 리프팅, 이런 실 리프팅도 일시적인 효과는 있어요, 다. 그렇지만 이것은 지속기간이 길지 않고 3개월도 안 가서 다 무너져 내리는 데 비해서 이것은 이 삼각이 작긴 하지만 이것이 좀 더 오래 지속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. 그런 것이 좀 다른 거예요.
뉴리프트와 엘라스티꿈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?
그러니까 이것이 하나의 실로서 이 조직 밑에서 걸어 된다는 것은 원리가 비슷하지만 요거의 단점은 삼각이 너무 작아요, 이게. 그래서 이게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. 근데 뉴 리프팅은 일종의 원형 리프팅이거든요. 머리카락 속에다가 절개를 넣어서 크게 이렇게 원형으로 돌리기 때문에 이 당기는 면적이 굉장히 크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랑은 비교할 수가 없게 굉장히 효과가 오래 지속되고 또한 수술 후에도 효과가 더 좋습니다. 이것이 원형이 그러니까 이것이 그리고 또 이것이 풀리거나 끊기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끊기냐는 그런 걱정을 하는데 절대 끊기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 내지 두 개의 원형 리프팅을 통해서 실을 조직을 걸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이것은 만에 하나 이것을 갖다가 갈아 끼우기도 쉽고요. 갈아 끼우는 경우는 드물지만 그런 아주 많은 차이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종의 어떤 큰 면적을 건다 이런 생각해서 엘라스티꿈보다는 뉴리프트, 이것이 원형 리프팅이죠. 이게 차별이 된다고 생각하고요. 이거의 또 장점이 뭐냐면 이것은 사이드에서만 걸기 때문에 이 얼굴 가운데가 하나도 안 부어요. 그래서 이것은 수술하기 위해서 여기 약간 절개를 하지만 그 다음날 샤워를 할 정도로다가 부기가 적다는 거. 그래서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